요렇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네. 저기 사와디카 콩콩갑 이등병님이 올려주신 건데요.
사마디카 콩콩값 이등병님?
아, 제가 그래요? 아. <laughs>
그분이 올려주신 건데요. 자, 8월 15일이 광복절이었죠?
네. 네.
그러면 그거 포함해서 연휴였습니다. 네 분 다 아시나요?
아, 그렇죠. 징검다리 연휴였죠.
그래서 그때 손님이 제일 많은 날은 언제인가요?
아, 그러니까 연휴. 이거 여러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시긴 하세요. 왜냐면 이 연휴가 길 때 가장 언제가 많고 언제가 없을까라는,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제 나이트를 놀러 오고 싶은데 날짜를 잘 정해야 되니까. 자, 그래가지고 우리 잘생긴 바나나부터 이거 입에 대고 해야 돼. 예.
안녕하세요. 전투 부킹 바나나입니다.
오늘 질문지가 그거였죠. 연휴 때, 특히나 가장 많은 날.
연휴 때 저희 가게 연휴 때 사람이 너무 다 많았어가지고, 그래 가장 많았던 날은 솔직히 목요일 날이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첫날에.
첫날이 진짜 많긴 했었어요.
네, 첫날이 가장 많았고, 이제 평일이랑 비교하자면은 이제 수요일 이제 저희가 이제 수목이 행사날이니까, 근데 그날보단도 솔직히 연휴 때가 더 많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연휴 때. 자, 여러분들, 근데 이거는 국룰이에요. 이거는 여러분들도 나중에 손님한테 꼭 얘기를 해요. 연휴가 긴 날은 첫날과 막날이 많은 날이에요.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근데 막날은 솔직히 이번에 마지막 날, 그러니까 토요일이죠. 토요일 날은 솔직히 여자가 너무 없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너무 없었어요. 근데 대신 오히려 반대로 목요일하고 금요일 날이 진짜 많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약간의 국룰이라고는 얘기는 하지만 가장 제일 확실한 거는 첫날.
첫날에 많았어요. 목요일 날.
첫날이 제일, 목요일 날이, 이번에는 목요일 날이 제일 많았었죠.
네, 여자들 다 이쁘더라고요.
그렇죠? 우리
제가 놀러 가고 싶었어요. 우리 샴푸 이거 가운 제 끄고 놀고 싶었어요.
아, 오빠 거. 아, 그러면은 자, 마이크 한번 주시고요. 자, 우리 세리는 오늘 이번 연휴 처음이잖아요.
그쵸, 처음이었죠.
처음, 들고, 네가 들고.
네.
연휴 처음이었잖아요.
네, 처음이었죠.
언제가 제일 힘들었어요?
아까도 말했듯이 마지막 날이 너무 힘들었어요.
아, 토요일 날 진짜 힘들었어요.
네.
토요일 날 그때 돈 많이 벌었어요?
룸 3개 받았는데
와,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게 룸 3개. 일한 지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열심히 하는 친구입니다.
그날은 열심히 뛰어다닌다고 뛰어다녔는데 부킹이 좀 어렵긴 했습니다.
맞아요. 진짜 토요일 날 진짜 힘들었어요.
다들 같은 생각 하셨을 거예요, 그날은.
자, 우리 이등병한테 주시고. 아니,
샴푸나이트 이등병입니다.
<laughs> 아니, 이번 연휴는 어떻게 잘 보내셨어요?
연휴가 목요일 주말 꼈잖아요. 그 목요일날 손님들이 목요일날 많이 왔는데 그 목요일날은 정해진 손님 한해서 다 만족하고 나갔어요.
맞아, 맞아.
만족하고 나갔는데 그 다음날은 중간 만족. 그 마지막 날 손님들 문의 전화가 많이 왔는데 제가 중간에 다리에 힘이 풀리고 안 되기 때문에 여자분도 수량이 딸리게 돼요.
중간.
그리고 좀 목요일에 비해서 만족도가 늦기 때문에 그날은 손님들이 불만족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3일 중에 가장 돈 많이 번 날. 금액은 얘기하지 마시고요.
저는 중간이 괜찮다고 생각해요. 예.
아, 금요일 날 제일 많이 벌었다?
예. 왜냐면 그날 마지막 날은 손님들한테 강요를 못해요. 그날은 손님들한테 뭘 어떻게 어필을 못하겠고 중간 처음하고 중간 괜찮고 손님들한테도 처음엔 괜찮았는데 별명이라고 친다면 처음엔 괜찮았는데 마지막 날은 손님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예, 그래서 예, 연휴는 첫날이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아, 힘들었다. 가장 괜찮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제가 이번 주 토요일 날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진짜 친한 동생이야.
추천이 그렇습니다.
너무 착한 친구야. 근데 또 술도 먹고 오긴 했지. 또 늦게 왔어. 룸에 들어갔어. 형, 여자 많아요? 아니, 오늘 여자 많이 없는데? 일단 술을 냈지. 술을 땄어. 그때부터 시작이 된 거야. 뭐 이제 꽃게처럼 막 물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얘네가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논지 한 30분 만에 간다는 거야. 오, 진짜로. 화가 나가지고. 그래서, 왜 가냐? 그러니까 형, 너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딴 나이트 전화해서 글로 이동해 보려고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가지고, 어디 가게? 그러니까 저기 노원 스타나이트 간대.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마침 그 형 있죠? 우리의 그 최고의 VIP 형. 그 형이 또 하필이면 스타나이트에 놀러 간 거지. 놀러 가가지고 나한테 전화가 온 거야. 때마침 손님 옆에 앉아 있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스타 간 거 알고 있으니까, 형, 거기 어때요? 그러니까, 야, 여기 족같아! <laughs> 그러니까, 알았어, 일단 끊어봐요. 끊고 애들한테, 야, 어차피 기분 상한 거 여기서만 기분 상해라. 딴 가게 가도 지금 다 똑같다. 그러니까 얘가, 아, 그래요? 한울이 형 믿어볼까요? 그래가지고 앉아가지고 스테이를 시켜놓은 거지. 근데 결국에는 여자랑 잘 놀고 나갔어. 잘 놀고 나갔어. 왜냐면 잘생기기도 했고. 그런 거지, 뭐. 아무튼 어떻게, 뭐, 싸마디값, 꿍꿍값?
사와디카 쿵캅 이등병.
아, 예, 어떻게, 질문에 어떻게 답이 되었는지요. 예, 우리 첫날, 그러니까 연휴가 가장 길 때는 첫날이 가장 많다라고 말씀.